안녕하십니까. 포드링컨 자동차 전주전시장 손정배팀장입니다. 요즘 저희 포드링컨 자동차에서 가장 큰 이슈인 포드 레인저 와일드트랙 출고가 있어서 오늘 이렇게 영상을 좀 촬영해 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사실 지금 이 차량은 두 번째 출고고요. 첫 번째는 이미 저희 옆에 보이시는 그레이 색상 차량을 출고를 했었고요. 내일 출고할 두 번째 차량에 있어서 좀 시간적인 여유가 있어서 오늘 이렇게 좀 출고 영상과 동시에 기존에 있던 저희 포드 레인저 와일드트랙에 대해서 좀 바뀐 부분들, 새로워진 부분들을 좀 간략하게나마 소개하려고 이렇게 영상을 촬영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이 차량의 현재 고객님 같은 경우에는 작년 말부터 저희 차량을 좀 고민하시다가 올해 초에 계약을 하시고 이렇게 첫 번째 물량을 바로 배정받고 출고하게 되었습니다. 일단 저희 차량이 어떤 부분들이 풀 체인지가 됐고 어떻게 바뀌었는지 간단하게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존 차량 대비해서 이 전방의 모습이 상당히 많이 바뀌었습니다. 기존에 있던 레인저 와일드트랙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픽업 트럭 하면 생각하는 그런 강인함, 우직한 부분들이 조금은 부족했는데, 지금 현재 신형 와일드트랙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픽업 트럭 하면 남성성이 좀 진하고 좀 멋있고 강해 보이는 그런 이미지를 많이 만들어 놓은 것 같습니다. 보시면 그릴 중간중간에 상당히 널찍널찍한 구멍이 뚫려 있고요. 이쪽에 같이 보시면 지금 헤드라이트 같은 경우에도 디귿자 형태로, 또 주간주행등도 디귿자 형태로 일자형으로 상당히 폭넓게 자리 잡고 있어서 아, 조금 강인한 픽업 트럭이 드디어 나왔구나 라는 생각이 충분히 들 만큼 만들어졌다고 생각을 합니다. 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기존과 동일한 18인치 타이어가 현재 적용되어 있습니다. 많은 부분들이 풀 체인지 하면 정말 차 자체가 많은 부분들이 바뀔 거라고 예상을 하시고 또 그러기를 위해서 생각하고 계시는 것 같은데, 아쉽게도 저희 차량 같은 경우에 이번에 풀 체인지에 있어서 powertrain에 대한 변화는 없었습니다. 기존에 사용하던 2.0 bi-turbo 디젤이 그대로 사용이 됐고요. 대신 이 bi-turbo 디젤에 있어서 세팅값을 좀 변화를 줘서 2000cc bi-turbo 디젤에 10단 자동 미션이 들어간 건 당연한 거고요. 거기에 기존의 차량보다 마력을 조금 줄였습니다. 205마력에 51토크의 이제 powertrain을 가지고 있는 차량인데, 실제로 이 차량을 주행해 보신 많은 고객님들께서 사실 기존 차량을 처음에 스타트할 때 스타트 자체가 상당히 굼뜨고 조금 이렇게 차가 안 나가는 것 같고 그런 느낌들이 많이 있었는데, 저희가 이제 시승차를 준비하고 시승을 하면서 또 실제로 저도 한 100여 킬로를 시승을 해보면서 가장 놀랬던 부분들은 powertrain이 동일하고 마력 또한 좀 줄었는데 기존보다 더 정숙하고 부드러운 스타트감이 있다는 게 상당히 이제 큰 변화라고 좀 생각이 들었습니다.
복합연비 같은 경우는 10.1km로 기존 차량 대비 0.1km 정도가 증가를 했는데요. 아무래도 실주행에서는 조금 더 차이가 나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차량의 전장은 기존 차량 대비해서 조금 짧아졌습니다. 그 대신 전폭은 조금 더 확장이 됐고요. 전장이 짧아졌음에도 불구하고 휠 베이스는 기존 차량 대비 늘어나서 실제로 기존 차량 대비해서 2열의 승차감이 저는 개인적으로 상당히 편해진 것 같은 느낌이 들었습니다. 이렇게 간단하게 좀 외부를 살펴봤고요. 이제 잠시 후 실내에 들어가서 실내에 정말 많은 변화가 있습니다. 이 부분을 큰 것들만 조금 접목해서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실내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실내 도어에 보이시는 모습은 기존 차량과 거의 비슷하게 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스티치가 상당히 이쁘게 잘 들어간 것 같고요. 이 도어 손잡이가 이게 안쪽으로 익스펜션처럼 이렇게 들어가 있어서 제가 사용하기엔 더 편했다고 이렇게 좀 느껴지고 있습니다. 시트를 한번 보시면 시트는 현재 8way 시트가 이제 제공되고 있습니다. 뭐 상하 좌우, 그 다음에 허리, 그 다음에 요추까지 해서 총 8way로 진행되고 있고요. 이 차량을 처음 봤을 때 가장 먼저 들어오는 건 이쪽에 보이시는 12인치 내비게이션 화면인 것 같습니다. 12인치라고는 하는데 제가 보기에는 15인치 정도의 크기로 상당히 더 크게 좀 보이고 있고요. 계기판 또한 12.4인치로 4인치 LCD 계기판을 사용하고 있어서 픽업 트럭에서 그동안 보지 못했던 되게 화려한 화려한 실내 퍼포먼스를 갖고 있다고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그거 외에도 편의사항으로는 저희 오토 홀드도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반자율주행 같은 경우도 차선 중앙 유지까지도 들어가 있어서 익스플로러의 차량에 대해서 아시는 분들은 많이 아시겠지만 그 차에 들어가는 반자율주행 옵션이 여기도 다 들어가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떻게 보면 익스플로러 2.3 이상으로 현재 안전 옵션이 들어간 그런 차량이라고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내비게이션 화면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시면 KT와 이제 연동해서 제가 내비게이션 화면을 사용하고 있고요. 이 버튼을 사용해서 이렇게 크게 확장도 가능하십니다. 그리고 와이파이를 연결하시면 지도 같은 경우에도 와이파이를 통해서 다운받을 수 있어서 이런 부분들이 상당히 뭐 그전에 저희 뭐 포드에 나오는 SUV 창에서 볼 수 없던 부분들이 여기에 다 들어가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하단에는 핸드폰 무선 충전 기능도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기어 노브도 상당히 그 손에 딱 잡히게 잘 들어가 있어서 실제로 제가 주행을 하면서도 상당히 조금 기존에는 이게 좀 길고 하다 보니까 불편한 감이 있었는데 상당히 좀 편했던 것 같고요. 주행 모드는 총 6가지 주행 모드를 제공하고 있고, 이쪽에 보시면 후륜과 사륜, 사륜 저단, 사륜 오토까지도 픽업 트럭에 필요한 모든 기능들이 다 들어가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전주전시장 포드 레인저 와일드트랙 시승 차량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쪽에 보이시는 그레이 색상이 저희 전시장 시승 차량이고요. 현재 많은 분들이 시승 예약을 해주시고 계십니다. 편하게 연락 주시면 시승 예약 잡아드리고 시승까지 도와드릴 거고요. 평일날에는 제가 직접 시승 차량을 준비해서 찾아뵐 수 있으니까 이 부분도 체크해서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현재 포드 레인저 와일드트랙 3월 20일경에 추가적인 입항 물량이 있습니다. 또 4월 달에도 있을 예정이고요. 지금 계약을 서두르신다면 3월 20일 물량도 확보가 가능하니까 이 부분까지 같이 체크해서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언제든 연락 주시면 최선을 다해서 저희 차량 시승 도와드리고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대화할 줄 아는 딜러 포드링컨 자동차 전주전시장 손정배팀장입니다. 감사합니다.